타석은 이제 박성민, 시즌 열네 개 홈런 때려내고 있는 타자입니다. 지난 시즌 맞대결을 보니까 삼 타수 이 안타로 박성민이 상당히 강한 면모를 보인 바 있습니다.
네.
자, 경기는 동점! 박성민의 석점 홈런!
아, 대단한 홈런이 지금 나왔습니다.
짜릿한 순간이 엔씨 팬들에게 찾아옵니다. 이제는 사 대 사. 오주원의 시즌 첫 피홈런. 시즌 첫 피홈런을 박성민에게 허용하면서 스코어는 사 대 사 동점. 자, 이렇게 되면서 어휴, 박성민 선수의 팬 서비스가 대단하네요. 본인이 장착하고 있던 장갑과 암밴드 모든 장비들을 팬에게 선물했고요.
버린 듯한 느낌이 있었는데 지금은 찾아보기 어려워요.
네. 그렇습니다. 지금 보면은
아이고, 두 번 맞는 공이 나옵니다.
어, 예, 장비 있는데 다행히 맞은 것 같네요.
음, 일단 구창모 선수도 손을 들어서 미안함을 표시를 했습니다.
아, 이게 참 보면은 요즘 참 이- 잘생긴 선수들이 많아요.
아, 그렇죠?
이 구창모 선수 얼굴 보세요.
그럼요.
네.
구창모 선수도 그렇고. 네.
예, 이정후 선수도 그렇고.
예, 오늘도 와 있네요. 예, 루친스키 유니폼을 입고 있는 공룡의 모습인데, 어, 음료수 마시는 거 보이세요? 야, 이렇게, 예.
<laughs> 아, 지퍼를 살짝 열고 그쪽으로 해서 음료수를 마시네요.
그렇죠. 예, 그렇습니다.
아, 참.
저 그, 저 인형의 비밀을 저 알았잖아요.
팬분 아니세요?
이렇게 팬도 팬인데 저렇게 몸을 저렇게 유지하기가 어렵잖아요.
열정. 네.
예, 저 안에 선풍기가 달려 있더군요.
네네네.
그래서 공기부양식이에요.
아.
예.
그러면 안에서 시원하겠네요.
그러니까 걱정하는 것보다는 시원할 것 같아요.
네.
예, 공기부양식이 계속 이제 공기가 돌아서, 예, 좀 여유 있는 몸을 계속해서 유지할 수 있다면.
네. 네. 참 대단한 열정인 것 같고요.
그렇습니다.
오늘 뭐 루친스키, 스몰린스키 잘해야 된다 스키. 네.
<laughs> 왜 그래요?
네.
<laughs> 아, 우리 박재영 위원.
정용검 아나운서 얘기했듯이 왼손에 그 방망이 끝에서 위로 올라와 있는 거 짧게 던진 거. 예.
네, 지금은 번트예요. 잡았습니다. 삼 루 선택,
아,
예.
삼 루 포스아웃, 일 루, 일 루에서도 아웃입니다. 기가 막힌 수비, 엔씨 다이노스 키움의 작전을 무위에 그치게 만듭니다.
자, 요거는 장영석 선수가 삼 루 쪽으로 대줬어야 되는데 아, 지금 그걸 생각을 못한 것 같아요.
주먹을 불끈 쥔 구창모, 이제 투아웃 주자는 이 루가 됐습니다. 모창민과 노진혁 선수 모두 좋은 수비를 보여줬습니다. 그리고 일 루 베이스 커버 들어와 있었던 박민우에게까지 정확히 연결이 되면서 투아웃 주자는 이 루.
예, 그러다 보니까 뭐 김영규 또 이런 박진우 선수를 또 발굴해낸 거 아니겠습니까?
이 루수 잡았어요.
아, 잘 잡았네요.
이 루 서나요. 일 루 송구. 일 루에서 아웃이 됩니다.
아,
박민우 또 한 번 박민우.
이거는 야.
와, <laughs>
우리가 수비에 환호하는 이유를 정확히 보여준 박민우의 수비였습니다.
<laughs>
글쎄요, 저는 중계하면서 본 올 시즌 최고의 내야 수비가 아닌가 싶어요.
네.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.
아, 이건 뭐 진짜 엄지척입니다.
네.
아, 거의 뭐 센터 앞 안타의 성공인데 이걸 날라서 다음 동작까지 완벽합니다.
와. 송구.
예.
아, 그리고 모창민 선수가 숏바운드도 잘 잡아줬네요.
아, 그러게요.
네.
그러면 앞으로 남은 경기가 있잖아요. 그러면 그 남은 경기 출장 여부가 튼튼해질 수도 있거든요. 좀 어,
어, 걷어놨습니다. 오른쪽으로 가요. 멀리 뻗는 이 타구 담장 쪽 담장 맞고 내려옵니다. 주자는 이미 삼 루 통과해서 홈까지 들어왔습니다. 박민우 선수의 큼지막한 이 루타. 아, 약간 아쉽겠는데요, 박민우 선수.
오늘 두 개의.
벌금을 내서라도 머리통을 깨버리겠다.
충격 흡수하는 그 펜스 그 위쪽에 보면 그쪽을 딱 맞고 떨어진 것 같아요. 그물 쪽에 보시면 펜스, 아, 딱 상단이에요. 박민우 선수는 또 첫 홈런이 될 수도 있었는데요.